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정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인칭 대명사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칭 대명사. 자, 명사라는 거는 뭘까요? 자, 명사는 이름을 붙여줄 수 있는 모든 것. 네. 그게 눈에 들어올 수도 있고, 눈에 보이는 것일 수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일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러한 명사, 눈에 보이든 눈에 보이지 않든 그러한 명사들 같은 경우는요. 어, 어떤 명사든 문장에 있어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그리고 보어 자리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게 명사의 특징이에요. 명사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그리고 보어 자리에 들어가요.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명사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가요. 네. 자, 근데 우리가 매번 예를 들어 뭐 사랑에 대해서 논하고자 하는데 매번 문장을 이제 글을 쓰고, 쓰고, 쓰거나 말을 하고자 할 때 나는 사랑이 뭔지 알아요. 어, 사랑이라는 것은 바로 이 사랑은 말이죠. 사랑은, 사랑은, 사랑은 이렇게 같은 단어를 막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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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계속 반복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사랑이라고 얘기를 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것은 말이죠. 저에게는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이 사랑이라는 거는 저에게 처음 뭐 천 몇 년, 천? 네, 이천 몇 년도, <laughs> 이천 몇 년도에 첫사랑이 다가왔었죠. 어, 그, 뭐, 그 사랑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고자 할 때 한 번 썼던 것을 계속 반복해서 사랑, 사랑 타령을 할 수가 없어. 이 love라는 거를 대체해서 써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인칭 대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칭 대명사. 음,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문장을 한번 볼까요? I met a boy. 나는 한 소년을 만났다. He was tall. 아이고, he was tall and cute. 그는 키가 컸고 귀여웠다. 음, he had 어, 뭘까요? Dog back then. 그 당시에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있었다. 음, he, he, 뭐죠? He loved his dog. 그는 그의 강아지를 정말로 사랑했다. 음, I fell in love with him. 나는 그와 사랑에 빠졌다. 자, 이렇게 좀 한번 써봤어요. I met a boy. 나는 만났습니다. 한 소년을. He was tall and cute. 그는 이었습니다. 키도 컸고 그리고 귀여웠습니다. 그는 had a dog back then. 그 당시에 강아지 한 마리가 있었고 He loved his dog. 그는 사랑했습니다. 그의 강아지를. I fell in love with him. 나는 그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자, 지금 인칭대명사를 제가 여러 개를 썼어요. 얘도 얘도 쭉쭉쭉 인칭대명사를 한번 하이라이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처음으로 어, 이거는 인칭대명사가 아니니까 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무언가를 소개하고자 할 때 이렇게 이제 대명사, 명사를 썼다가 그리고 그 명사에 대해서 쭉쭉쭉 정보를 열거하고자 할 때 인칭대명사를 쓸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인칭대명사 같은 경우는 음, 그 내가 말하고자 하는 대상을 계속 a boy, a boy, a boy, 뭐 the boy was tall and cute, the boy had a dog, the boy, uh, the boy loved the boy's dog, I fell in love with the boy 이렇게 반복해서 말할 수가 없어 어, 대신해주는 인칭 대명사를 쓰게 되는데 이러한 인칭 대명사 같은 경우는 주격과 목적격과 뭐 소유격 이런 식으로 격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주격이라고 얘기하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것을 목적격이라고 하고 문장에 쓸 때 그 자리에 맞춰서 형태를 바꿔서 써요. 그래서 그 형태가 달라지는 거를 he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거죠. His 그리고 him까지 말이죠. 자, 이러한 것들을 인칭 대명사라고 하고 인칭 대명사 같은 경우는 문장의 자리에 따라 자기의 격에 맞춰 형태가 달라질 수 있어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주어 자리에 넣을 때는 주격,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넣을 때는 목적격, 소유격 자리에 들어갈 때는 소유격의 형태로 우리가 인칭 대명사를 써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인칭 대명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좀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I를 한번 보겠습니다. I의 인칭 대명사, 주격이 있을 텐데 주격으로는 I라고 하고요. 주격, 목적격, 또 소유격, 그리고 소유대명사 이렇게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텐데요. I 주격이고 목적격일 때는 me, 소유격일 때 my, 소유대명사일 때는 mine 이렇게 써요. 음, 위에서 주어 자리에 들어간 주격을 보여드렸죠? 그쵸? 네.
뭐 목적격을 한번 써보자면 he loves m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는 그는 사랑한다 나를. 목적어 자리라 I의 형태가 목적격에 맞춰서 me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소유격도 한번 써보자면 my dog is cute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나의 강아지는 귀엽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this bag is mine 이렇게 써서 이 가방은 입니다. 나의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소유 대명사를 또 표현할 수 있어요. 모든 인칭 대명사는 격에 맞는 형태가 다 따로 각각 있답니다. I 했으니까 한번 he를 해볼까요? He, 목적격 him, 소유격 his, 그리고 him, 소유 대명사도 어, 소유 대명사 같은 경우는 his로 표현합니다. This is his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she도 마찬가지예요. She, 목적격 her, 소유격 her, 소유 대명사 hers로 표현합니다. This is hers. 한번 해보죠. She loves me. Her dog is cute. This, uh, this bag is hers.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네. 자, 그러면 I, he, she 했으면 we, we, 우리 라는 뜻이고요. 우리의 목적격은 us, 소유격은 our, 소유 대명사는 ours입니다. We love you. 우리는 너를 사랑한다. He, 뭐 they love us. 그리고 our bag is lovely. 그리고 뭐 this is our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You가 있겠죠? 네, 목적격 you, 소유격 your, 소유대명사 yours입니다. You are cute. 그리고 목적격 I love you. 그리고 소유격 your bag is cute. 그리고 소유대명사 this is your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또 뭐가 남았나요? They가 있네요. They. They. 목적격 them. 소유격 their. 소유대명사 theirs입니다. 한번 빠르게 써볼까요? They are cute. 그들은 귀엽습니다. 목적격 I love them. 나는 그들을 사랑합니다. 소유격 their bag is huge. 그들의 가방은 큽니다. 소유 대명사 음, this is theirs. Oops. This is theirs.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오케이? 네. 자, 이렇게 쌤하고 오늘은 인칭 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봤어요. 인칭 대명사에는 나, 그는, 나는, 그는, 그녀는, 우리는, 너는, 너희들은, 그들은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단어를 주어 자리에 넣는가, 목적어 자리에 넣는가, 어디에 넣는가에 따라 형태가 달라지게 돼요. 자, 그래서 그 자리에 맞는 형태를 우리가 기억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쌤이 쭉 하고 테이블을 써서 예문도 써서 보여드렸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영어 같은 경우는 그 격에 맞는 그 문장 자리에 맞는 자기만의 고유한 형태들이 있구나. 그럼 이 형태를 내가 기억을 해줘서 주어 자리라면 주어 자리에 맞는 것을 쓰고, 목적어 자리라면 목적어에 맞는 것을 쓰고, 소유격 자리라면 소유격 자리에 맞는 것을 쓰고, 목적격 대명사라, 아, 소유 대명사라면 소유 대명사에 맞는 그 격을 내가 써 넣어야겠구나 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또 다음에 우리 만나요. Bye!